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시월 뱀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어, 변화와 흐름, 예, 가볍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뱀띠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음, 예, 음, 지금 나의 능력은 다 갖추어져 있고 뭔가 내 능력을 발휘해서 그의 어, 합당한 대가를 받거나 어, 내 자신도 좀 의기양양하고 당당하고 싶은데 뭔가 지금 어, 약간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음, 지금은 내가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지 마시랍니다. 잠깐만 좀 이렇게 어, 어, 참으라는 거죠. 음, 잠깐만 좀 내가 어, 이 어, 답답해도 그 상황에서 조금만, 예, 조금 내적인 활동, 예, 있다 보면은 어, 그게 또 시간이 지나가면 음, 괜찮아집니다. 어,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는 음, 자발적인 희생카드. 음, 어, 지금 시월에는 거의 다 희생카드가 엄청 나오네요. 예, 띠별 보고 있는데 어, 희생을 지금 많이 한다라고 많은 분들이 지금 희생을 엄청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발적인 희생. 음, 뭔가 마음과 정신이 참 많이 힘든 어떤 그런 희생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희생하시랍니다. 어, 힘들지만 음, 그거는 또 내가 원해서 감정이 시켜서 하는 거니까 그 희생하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나에게 보다 더 가치 있는 큰 또 어떠한 희망적인 거, 어, 그에 따른 대가가 분명히 나에게 옵니다. 우리가 무슨 대가를 바라고 뭐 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그래도 지금은 내가 희생을 또 해야 되는 그런 때라고 하니까요. 음, 조금 짜증나고 속상하시더라도 그걸 좀 이렇게 인지하시고, 아, 뭐 지금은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될 때인가 보다. 감정을 어, 이성적인 냉철함을 버리고 이때는 그냥 그래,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 이후의 결과는 분명히 좋게 나에게 돌아오는 게 있습니다. 세상 공짜가 없으니까요.
첫 번째 메시지, 예, Page of Cup 카드, 자아도취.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음, 잘난 맛에 어, 살라고 합니다. 나는 잘났어. 예, 나는 누가 뭐라 그래도 예쁘고 멋있어. 어, 내가 최고야. 어, 이렇게 나 자신을 어떤 칭찬, 내 자신 내면도 이렇게 좀 다듬으면 보듬어 주면서 다독거려 주면서 음, 내가 하는 거 지금 다 잘하고 있어. 어, 내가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한다잖아요. 음, 나를 그냥 무조건 사랑하고 내 자신을 아끼는, 네, 그런 한 달이 되십시오. 두 번째 메시지, 카드도 참 띠마다 이달에 참 많이 나오는데, 음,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들지 마세요. 음, 냉정한 어떤 판단과 결정으로 어, 반복되는 어떤 지침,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그 일로 내가 정신과 몸이 지치고 힘드는 상황을 어, 반복해서 어떤 문제를 내가 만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 네, 분명히 그런 일은 나에게 있지 않도록 하시게 됩니다. 하시면 되죠. 세 번째 메시지, 운이 들어왔답니다. 예, 희망이 음, 나를 도와주려고 이제 혼자서 열심히 어, 어, 행해왔으니까 이제 내가 뒷받침이 되어주겠다라는, 네, 희망 운이 들어왔습니다. 음, 이때는 이제 내가 무언가 육십, 칠십 퍼센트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뤄놓은 거가 있을 겁니다. 나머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예, 행운이, 희망이 나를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이끌어서 아마 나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나 내면의 어떤 단점들, 어, 내가 좀 하기 싫은 거, 어떤 거 약간 내 내면의 어떤 변화를, 내 자신의 어떤 변화를 좀 가지는 게, 음, 이제 그게 마음의 변화가 됐던, 움직임의 변화가 됐건, 나에게 적용이 된 어떤 변화를 좀 가지는 거가 나에게 희망의 운이 좀 빨리 들어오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네 번째 메시지, 음, 아, 이제 약간 행운의 메시지에서도, 음, 이 카드가 같은 카드, 그림은 틀린데 이게 같은 카드거든요. 예, 그래서, 어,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지금 내 공간이 집안에서, 직장에서 지금 나 어떤 마음이, 가슴이 답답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능력은 참, 내 능력은 지금 다 갖춰졌고 다 잘하고 있고, 어, 나는 완벽한데 왜 어떤 주위 상황들은 조금 나에게 답답함을 주는 거가 있을까라는, 네, 의문의 메시지죠. 음, 하지만 이때는 너무 그 답답함을 내가 어떻게 막 해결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예, 어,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냥. 음, 그래, 이렇게 한번 그냥 시간을 보내보자.
어, 뭔가 지금은 내가 좀 답답해야 되는 또 그런 건가 보다 생각하시고, 음, 이때는 어떤다. 지금 능력을 다 갖추어져 있거든요, 뱀띠님들. 뭐 일에 있어서 개인의 능력 완벽합니다. 음, 이때는 이제 무언가 내 내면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세요. 한번. 아, 내가 어, 지금 다 잘하고 있지만, 잘해왔지만 무언가 좀 부족한 건 없을까? 예, 그건 이제 능력 면에서 그런 것보다는 어떤 내적인 내 자아 성찰하는 거죠. 예, 내면의 어떤 내 어떤 단점이라던가, 예, 그런 거 있다면은 뭐 이제 항상 저는 이런 거에서 뭐 기도, 명상, 수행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렇죠? 아니면 뭐 취미 활동을 하면서 어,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이렇게 좀 그 답답한 마음을 음, 또 다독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 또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어, 나는 분명히 넓은 세상으로, 바깥 세상으로 나가서 내가 원하는 나의 능력을 펼쳐 그에 따른 예, 어떤 성과물이 분명히 나에게 올 거니까요. 다섯 번째 메시지, 구설이 조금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 나는 좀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시샘하고 샘내고 부정적인 얘기하고, 네, 어, 이제 어, 구설이 좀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때는 가능한 사람들이 많은데 안 가는 거가 좋겠죠. 예, 안 가는 거가 좋고, 여자가 세 명이 모이면 <laughs> 예, 그렇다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때는 구설이 좀 있을 때는 가능한 예, 사람들 속에 내가 안 끼는 게 좋고요. 어, 예기치 않게 사람들 속에 어울릴 때는 좀 항상 이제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의 말 내가 일단 옮기지 않으면 되고요. 그리고 한쪽 귀로 듣고 어, 한쪽 귀로 흘려 넘기는 그런 또 현명함이 또 필요한 거고요. 음, 구설이 있다라는 것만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 또 일에 있어서는 나의 능력 좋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 예, 충분히 주위 어, 어떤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내 어떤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거 인정받고요. 어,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받고 뭐 주위에서 또 응원해주고 나 자신도 어, 당당해요. 나 지금 너무 능력 있고 일도 잘하고 있고 내가 하고 있는 일 지금 어떤 어, 그에 따른 성과도 좋아요. 예, 능률 효과적, 일의 능률 효과적이라는 거죠. 성취감도 있고요. 음, 그럼 추가 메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무언가 결정할 거가 생긴다면 누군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해서 내가 그 조건을 받아들여야 된다. 결정을 할까 말까. 그런 거가 있다면은 어, 시월에는 뭐 좀 뭐 신중하게 어, 결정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어, 생각을 좀 많이 하시라는 거입니다. 현재 나의 그 상황도 안정적이에요. 굳이 내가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떤 결정을 해서 무리하게 어, 또 피곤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어떠한 결정할 거, 어떠한 또 선택할 거가 갑자기 생겼다 이랬을 때는 음, 쉽게 결정하지 마시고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가능한 그 어, 결정하고 싶은 문제는 뒤로 좀 보류해 놓는 거가 일단은 어, 나에게 좀 좋습니다.
두 번째 추가 메시지로는 쾌락과 만족을 즐겨라. 예, 무조건 즐기래요. 예, 시월에는 복잡한 생각, 골치 아픈 생각 하지 마시고요. 뭐 이런저런 고민도 하지 마시고 그냥 예, 재밌게, 음, 즐겁게, 신나게 즐기랍니다. 머릿속을 비우고요. 그게 어, 뱀띠님들에게는 시월에 좋습니다. 머리에 많은 생각 담아둘 필요 없죠. 음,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어, 그래요. 또 뱀띠님들께서도 어, 시월에 음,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 가정의 편안함, 안정됨, 그리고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